안녕하세요. 비어 있는 책의 꿈이입니다. 오늘은 2022년 6월 13일 월요일입니다. 112일째 필사. 이 핸드크림도 많이 써가지고 이제 <laughs> 조금 남았네요. 여기 올라오면 그 와이파이가 원래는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잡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조금 전처럼 그 화면이 멈춰서 되지 않는, 잠시 와이파이를 좀 제가 확인을 할게요. 네, 지금 일단은 조절을 했는데 중간에 이게 또 멈출지도 모르겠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지금부터 10분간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몇 분이 남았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5분 2초 남았습니다.
저는 오늘 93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오늘 그 필사한 게 새로운 소제목으로 넘어갔거든요. 나는 나쁜 사람일까? 좋은 사람일까? 누구나 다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말이죠. 진짜로 나는 나쁜 사람일까? 좋은 사람일까? 이런 생각하게 만들죠. 오늘의 한 줄 명상은 옛날에는 지나치던 감정입니다. 우리가 그 옛날에는 이 지나치던 감정들이 지나치지 않게 되는 그런 때가 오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저의 경우에는 그게 몸으로 나타날 때, 제 몸이 그 감정을 이겨내지 못할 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감정, 같은 감정을 느끼더라도 그냥 넘어갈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몸으로 나타나니까 이거를 제 자신을 속일 수가 없는 거죠. 너는 분명히 그 감정에 대해서 지금 힘들어하고 있고 이겨내질 못하고 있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라고 이제 몸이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전에는 이제 바쁘기도 했고 그만큼 그 감정에 더해지는 다른 감정들 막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그냥 덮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은 너무 많이 지난 거죠. 그리고 가만히 보면 그렇게 제가 제 몸으로 나타나는 감정들은 그 오랜 세월에 걸쳐서 쌓여져 왔던 감정들이더라고요. 그 감정이라는 게 기쁨, 슬픔, 분노, 여러 감정이 있지만 그거를 이렇게 풀어내는 순간 그런 감정이 또다시 오더라도 그 전에 거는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내가 받은, 내가 느끼는 감정을 이렇게 밖으로 꺼내기가 훨씬 쉬운데 그 꾹꾹 눌러 담았던 감정들, 내가 애써 참았던 감정들, 이런 거 같은 경우, 모른 척했던 감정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게 없어지지 않았던 거죠. 이렇게 가만히 차곡차곡 정말 너무나 얇게 우리가 어쩌면 이렇게 선을 하나하나 그어서 쌓는 그것보다도 더 얇게 이렇게 보이지 않는 막처럼 차곡차곡 쌓였던 거죠. 그러다가 그게 이제 어떤 한계에 다다랐을 때는 결국은 이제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쌓이지 않은 것 같았지만 이만큼 쌓여서 결국은 수면 위로 드러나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게 바로 몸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주변에서 그 어떤 사람들로부터 옛날 얘기를 듣는다던가 이랬을 때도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면 아, 나는 괜찮아. 나는 아무렇지도 않았어. 이랬던 감정들이 결국은 몸에 아픈 걸로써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몸이 나에게 말을 건다고 하잖아요. 너 지금 괜찮지 않아. <laughs> 이걸 어떻게든 해야 돼. 해결해야 해. 이 감정을 드러내야 돼. 이걸 풀고 가야 돼. 라고 말을 걸어주는 게 이제 몸이 바로 어떠한 증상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사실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좀 힘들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내 감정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그걸 또 꺼낼 수 있고 잠재울 수 있고 이렇다고 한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 감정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모른 척하고 눌러 담고 이제 잊어버리다가 근데 몸은 이제 다 기억을 하고 있었고 그거를 어떠한 시점에 있어서 드러내니까 그때서야 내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감정에 대한 거, 옛날에는 지나칠 수 있었던 감정들을 지금은 지나치지 못한다고 하면 이제는 꺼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제는 꺼내지 않으면 그게 정말 몸이 신호를 보냈다가 이게 병으로 가게 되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도 혹시라도 자신이 숨기고 있는 감정, 드러내지 않는 감정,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했던 많은 감정들, 그게 뭐 슬픔이든 우울이든 분노든 어떠한 감정이든 좀 이렇게 토해내거나 드러내거나 어쨌든 간에 그걸 드러내야 되는 것 같아요. 슬프면 울어야 되고 우울하면 우울하다고 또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화가 나면 그것도 어떻게든 좀 표현을 하고 좋은 방법으로 이거를 풀어나가거나 해결점을 찾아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저도 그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예전에 지나쳤던 감정이 다시 왔을 때 그 본인은 알잖아요. 이제 나 자신을 속일 수 없을 그 시점까지 오는 거를 알잖아요. 그때는 우리 좀 용기를 내서 그 감정을 털어내도록 해요. 그렇지 않으면 그게 병이 되거든요. 분명히 저는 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에 한번 몸이 정말로 구세주처럼 구원해주기 위해서 너 이 감정 털어내 라고 반응을 보여주는 거니까 그때를 놓치면 이제 이게 병으로 돼서 나중에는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상처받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laughs> 내 감정으로부터 내가 그걸 잘 받아들이고 잘 토해내고 또 오면 또 받아들이고 또 드러내고 이렇게 살자고요. 그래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거든요. 우리가 행복하게 생각하는 순간은 순간순간이잖아요. 지속되는 그런 영원성이 아니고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기쁨이 오고 행복이 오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런 순간들을 만끽하려면 건강해야죠. 지금 내가 그런 순간들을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견디고 있고 버티고 있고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요. 그러니까 행복한 순간을 좀 느끼려면 우리 계속 건강해야 되거든요. 근데 건강하려면 내 감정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그거를 지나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감정을 지나치지 않고 잘 풀어내는 사람이 정말 부럽죠. <laughs> 우리도 노력하기로 해요, 여러분. 오늘 월요일, 네, 한 주 또 시작됐죠. 일주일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좋은 월요일로 한 주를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저는 내일 다시 필사하러 오겠습니다. 우리 내일 필사하러 이곳에서 또 만나요. 안녕.